오늘은 입춘입니다. 그리고 열흘 뒤면 우리 설 연휴가 시작되죠. 올해는 2월 15만 1617일 설날 18일수, 총 4일의 빨간 날입니다. 설이라는 말은 새로 찾아온 해가 아직 익숙하지 않아 낯설다는 뜻에서 비롯되었고, 나이 또는 해를 의미해 새해를 맞아 한 살 더 먹는 날이라는 의미로도 전해집니다. 설날을 흔히 구정이라 부르기도 하지만 이 표현은 1936년 일제강점기 우리 민족 문화를 말살하려는 정책 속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일본은 양력 1월 1일을 신정이라 부르고 우리 설을 낮춰 구정이라 불렀던 것이죠. 그래서 지금은 구정 대신 음력설 또는 우리 설날이라 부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우리 설날은 1989년 공휴일로 정식 제정되었습니다. 우리처럼 설날을 쉬는 나라는 한국, 조선, 중국, 베트남, 싱가포르 등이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설을 춘절이라 부르죠. 중국 춘절의 기원은 약 2000년 전 순임금이 황제에 즉위한 뒤 신하들과 함께 하늘에 제사를 지낸 날에서 시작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사람들은 이날을 한 해의 첫날, 정월 초하루로 여겼고 이후 음력 새해인 춘절의 기원이 되었습니다. 또 섣달 그믐날이면 사람과 가축을 해치던 연이라는 괴물이 나타났는데 사람들은 붉은색과 폭죽 소리로 이를 물리쳤다고 합니다. 이 전설에서 붉은 대련을 붙이고 폭죽을 터뜨리는 풍습이 생겨났죠. 1911년 신해혁명 이후 중국은 양력 1월 1일을 원단, 음력 1월 1일을 춘절로 공식 명명했습니다. 올해 중국의 춘절 연휴는 2월 15일부터 23일까지 총 9일이며 14일과 28일은 대체 근무일이라고 합니다. 올해 설날 여러분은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